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나 지금 개인물 라이플이야.
아, 김동건 카톡 한다 여자친구랑. 아,
아 진짜.
하는 게 아니라 나 그 회원님 관리한다고.
아 뒤치기 폭 뒤치기 폭 뒤 나가 뒤치기 뒤치기.
뒤치기 뽀!
나가 야 차, 아우 현수가 제 피 사십.
야, 왔다 홀랐다 홀랐다. 동건 홀랐다.
나이스.
뭐 해보던가 해보던가 뭐 해보던가 뭐 해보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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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격자 몰라 격자 달방 몰라 격자 달방 몰라.
외창 갓김치.
야 김치.
전진 클리어.
몰라 몰라 몰라. 전진은 모르고 쇼도만 할
내가 어 내가 그러면은
시각까지 몰라 다 몰라 우리.
핸디팡 한번 먹어보던가.
전진 한번. 실각.
시각까지 클.
격자 격자 모른디.
실각 안 돼.
아 반개들 반개들 반개들.
어이, 어 뭐네도요.
올라갔다. 둘 다 올라갔어.
반개둘에 전진 전진스나
머리 머리.
둘 다 올라갔어.
시가스나 시가스나 같이 그냥 투 투로 같이 긁어.
내, 내려오는 거. 씨.
아니 올라갔어.
아 아 올라갔다 올라갔다고.
올라갔다니까?
자, 가자, 가자. 하나, 둘.
아
한 대.
나이스. 피 삼십.
피 삼십 피 삼십 피 삼십 피 삼십 피 삼십.
롱폭.
쇼덴 쪽 쇼덴 쪽 쇼덴 쪽 피 사십육에 안 보여.
뭐야 안 들어왔었나?
어 쇼.
아, 폭, 그, 폭 때문에.
어 뭐야. <laughs>
아 맞아. 근데 쇼폭 때문에 아, 못 들어가긴 했어. 걔 끝이나 앵글 조심 이거. 바닥 있다 이거. 어? 없노.
피 사십 둘이네 그럼. 피 삼십 사십.
피 삼십 피 사십. 라플 피 사십육에 스나프 왔다.
개끝. 개끝.
올라갔다. 하나 더 하나 더 일 문 하나 더 일 문 하나 더 일 문 하나 더 사운드. 뒤 뒤 뒤 뒤. 바로 일 문. 왼쪽 왼쪽. 따라왔었어.
순하겠다.
나이스. 필 필. 야야 니 니 있다 니 있다 니 있다.
오 왔다. 뒤에 바로.
이십 초.
한 번 더.
싸움 생각.
아 뻔하긴 했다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올노말 올노말 돈가스가.
이렇게 올로만 안 했어, 그.
아
씨. 원래 적어도 슛이 있으면 안 되는데.
맞아 맞아. 잘했네.
전지 있으면 없잖아.
컴퓨터는 사라지면 됐겠는데.
해보던가, 해보던가.
보고 싶어.
방에 내려와 보던가.
피클리어 번호지나.
아, 그리고
어디지?
현석이 많은데.
가볼래?
그러니까. 가보자. 하나.
하나, 둘, 셋.
안 보여.
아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
뭐,
어디지?
피클리어 나오겠다 이제.
어, 쟤 반응 빠르다.
어.
삼 밀리미터로.
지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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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겠다. 아 지랄한다 새끼 진짜 아까부터. 아 총 좀 먹으라고.
뭐야, A 폭만 세 개 나왔는데?
어디 한번 시원하게 했으면 좋겠다.
샷다운, 샷다운.
전화기
나이스.
A 폭 하나 더.
아 벙커. 안 보이노.
아나 비포프로 안 썼는데 왜 이렇게
음.
얘 안 나오겠다. 와 대놓고 본다.
와리 아직도.
와리 열자.
벙커 대놓고 있을 건데 벙커를 따도 되고 와리를 따도 되고.
이모티!
그 벙커, 벙커 일기 있다.
벙커 벙커.
와.
와.
야, 쟤 잘한다 근데.
싸가지 없는 거.
저 새끼 낚시만 하거든 B.
좀 시원하게 어디 가볼래? 이 층이라도 이 층 또 후룩 가봐도 좋고.
오케이 오케이.
어디 가볼래?
해서 내가 바로 점프해줄게.
A A.
아, 정면?
어.
오케이.
나 시원하게 간대.
음. 정면 열고 왼벽 있지 말고 계속 싸워줄게.
오케이 오케이. 점프 셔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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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시원하게 호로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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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로록,
설 박아봐. 동거 설 박아봐. 설 박아봐.
일모 일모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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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모필.
설 박아봐. 설 박아봐. 설 박아봐. 설 박아봐.
호로록.
얘네 뽕 많다 이제 아직. 홀 낚시 한번 할 준비.
셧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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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.
일 문 번호 좀.
중통, 중통 나오는 거 보는 중.
나 머리 낚시.
일모 다운.
손목도 있다며 아직.
점프 다운. 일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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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 일모 다운. 나이스. 중통 없어 없어 없어. 안 보여 안 보여. 몰라 몰라.
이게.
격자 조심 격자.
외쳐. 깍김치 깍김치.
삐롱클.
중통 없어 중통 없어 중통 없어. 이거 홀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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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홀이야.
바닥 바닥 홀이야 홀이야 홀. 너 홀이야.
비디치 비디치 비디치.
격자다 격자 격자.
격자 왔대.
야, 홀, 오, 씨팔로 깜짝이야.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그래, 동건. 아, 이건데.
이걸 이걸 원했잖아. 어째 현석.
그래, 나는 너의 플레이를 이런 걸 원했다고.
방금 나 살짝 지렸다.
동건 이번엔 어디?
이번에
성공.
B 아니면 C 한번.
이번에 어 B B 한번 가보자.
어? B? 좋아.
현석이. 어.
좋아.
일단 쇼 스나 한번 따고 갈게.
음.
오케이 클.
잘 삐스나.
시각스 나노.
난 B로 클리어 뗄게.
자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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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리어.
반개클 반개클 반개클.
클리어 나왔다. 자팍 클리어 아까.
와리 안 보이고.
얘 계속 클리어한대.
자, B 모여보세요.
클리어래.
갑니다, 갑니다. 동건이가 갑니다.
일개 번호 일개.
동건이가 갑니다.
일개 간다 동거.
자, 갑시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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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하나 둘 셋.
가자, 가자, 가자.
일개 일개 삼 개 일개 일개 삼 개.
방패 잡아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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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삼 개 더 삼 개 더 삼 개 더 삼 개 더.
아, 상, 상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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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거리.
중통필, 중통필, 중통필.
현동이 해줘야 돼.
중통필, 중통필.
어 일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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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있다.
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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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그
현동, 나이스.
댓글 하나, 나 피오, 나 피오, 나
개끝.
개그
피오.
개끝 중통, 중통 나왔다고, 중통 나왔다고.
개그 필 개그 필 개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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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그.
개끝, 개끝, 개끝.
쏜다 쏜다.
나이스
나 피오야.
필! 필 안 죽어.
나이스.
아,
레드팀 승리.
다 필이야.
동건아. 이제, 예.
오 예.
와.
<laughs> 어디 갔는데?
아, 어디 갔다 왔어.
<laughs> 벌써 김천 갔나?
아.
잠깐만 열 개.
정면 좋아.
제천대상 제천대성 지금 힘 찾고 있다.
아,
아직도 휘모리가.
잠깐만, 잠깐만, 피, 피, 반피, 반피.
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다운, 섰다, 섰다, 섰다.
아 근데 내가 왜 헤드가 안 맞냐 이거.
역자 안 본다.
가자, 가자. 야, 동건아.
셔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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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셔클.
사우도클.
역자 봐줘야 돼.
야, 중통 중통 중통. 다운.
역자 봐줘야 되는데. 야, 설대필, 설대필.
컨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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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디.
그 필, 필, 그 필, 현석이 그 필.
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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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
필이야.
아, 못 잡았다.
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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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에.
필이야, 필이라고, 필이라고, 필이라고.
다운.
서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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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박아, 설박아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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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아.
에라이 씨. 왜 설 안 되노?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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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아.
<laughs>
아, 좋았다.
야, 현석아. 혹시 몰라서 설대 폭 갔는데 개피더라.
동건 이제 어디?
유형이 미쳤네.
이번에 A 밀었으니까 A 한 번 더 밀어야 돼요 이거.
아, 오케이.
국놀이거든.
바로 연다.
어
다시 한 번 더.
아, 어디 갔어?
가보자. 가보자 가보자.
공복조심.
야 녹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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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이.
폭 폭 폭 폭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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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폭 가봐, 폭 가봐, 폭 가봐.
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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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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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자 가보자.
자, 이제 어디 갈까, 어디 갈까, 어디 갈까?
자 이 이
이 층, 이 층 올, 이 층 올.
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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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 명 이 층. 이 층 네 명 가자.
순애야 순애야 준비해봐.
기다려봐.
이 층 네 명 가봐.
자 한번 가자.
나 바닥.
다시 가자.
둘, 셋.
하나.
폭.
삐리찍 다운, 삐리찍 다운, 삐리찍 다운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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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필, 필, 필. 사무실 필.
어, no.
사무실 필. 끝까지 가. 끝까지 가.
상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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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거리.
삼거리 삼거리 삼거리.
끝까지 가. 끝까지 가. 끝까지 가.
알았어.
끝까지 가. 어, 필이잖아.
간다, 간다, 간다.
그렇지. 어우 씨. 야, 개급 뭐야? 나이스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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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사기, 사기, 사기.
삐리 개피, 삐리 개피. 자기 개피.
바, 바로 들어가. 바로 들어가. 현세 바로 들어가.
필이야, 필, 형이 필이야.
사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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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철.
그렇지, 그렇지.
필이야, 필이야.
너의 본성을 믿어. 믿지 마, 이씨.
아, 미안하다.
백급 클, 일문클.
그걸 안 보여.
하나 B나 와리 조심.
냄새 난다. 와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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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자, 쭉 빼는 척 하면서 무연 쌈빠.
야, 뻔하디 뻔한 이 맞나?
근데, 근데 몰라요.
조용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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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.
이십 초까지 있으면 돼요. 어, 벙커.
뻥거 있다.
그 피엘이야, 피엘이야.
와.
하면 헤드 샷도.
아, 뻔하지 뻔하지만은 이게 걸린다고.
어, 오케이, 오케이, 배웠다.
그냥 총 바꾸고 와서 그냥.
한 번 더 열게. 한 번 더 열게.
호영이는, 호영이는 역과 역과 역을 배웠잖아 지금.
그래, 난 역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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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엿먹어.
예, 역 같은 놈아. 가라 가라.
전면 아니었어 전면 아니었어. 전면클 전면클 전면클.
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들어갔다, 삼 밀리미터 들어갔다.
그래, 잘라봐.
삼 밀리미터 들어갔다, 삼 밀리미터 들어갔다, 삼 밀리미터 들어갔어요.
빨리 다운.
정면, 정면 폭. 정면, 아, 죽을 뻔했다. 야.
아, 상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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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거리.
일 번 거 두 대, 비 번 거 두 대, B 라인 라인 개피 라인.
야.
야, 싸 다운.
벙커 P 사십, 벙커
상거리, 상거리.
오.
가보자.
가자, 가자, 가자고.
이 층 피 사십, 라인 피 사십, 라인.
삼창 조심.
설할게 머리설.
중통.
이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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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일문벽, 일문벽, 일문벽.
이모 사운드 이모 사운드 이모 사운드 뭐야?
일 기, 일 기, 일 기. 일 문 피 사십. 일 기, 일 기, 일 기, 일 기, 일 기, 일 기, 일 기였던 애.
할로.
삼 기, 삼 기, 삼 기.
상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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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기.
삼 개, 삼 개, 삼 개, 삼 개.
상기클, 상기클, 상기클.
사 기, 사 기, 사 기로, 사 기로.
사 개, 사 개, 사 개. 이야, <laughs> 뭐야?
아, 어디 갔다 왔어, 진짜.
야,
이 새끼 뭐야?
거기서 너. 야, 진작 이렇게 하지.
그래, 좋아.
나 이거
아니, 너
야 들어와.
막.
빼고.
대식이.
현동 뭐? 아, 어, 어?
막.
오케이.
어? 열한 시까지 와야지.
음.
음, 근데 오늘 현동이 운전도 많이 해갖고.
나도 운전 많이 했어.
어, 어, 무면허 라이딩이잖아.
뭐 매너 라이더.
어.
현동이 가면 우리 공방도 좀 해보자.
아니 아니 현정이 하면 사사 한 판만 하고 끄자.
오케이. 그, 그러면 라펄이 많이 약해지니까는.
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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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플 삐꾸 라플 피 사십 삐꾸 라플 피 사십
음, 우리끼리 공방해도 재밌을 것 같아.
삐꾸 라플 피 사십
삐꾸 삐꾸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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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 둘 같은데?
기억자, 기억자 하나, 기억자 하나.
삐꾸 라플 피 사십이야. 저 라인 피 사십.
정면클,
나 백창이야.
야, 야 이거 와리 올라온다. 동건아.
오케이.
그럼 잡아야지.
헐. 어, 얘 뛴다.
피 사십 다운 피 사십 다운. 이제 던졌네.
삐 뛴다고?
대각 하나? 아니, 아니, 아니.
정면클.
뛸라 그랬어.
와리 하나 와리 하나 와리 열었다 와리 열었다.
머리 와줘, 머리 와줘,
와리 필.
삐롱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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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 열었어.
와리 다운.
알아서 해 그냥.
머리 와줘.
와리 다운이야.
대놓고 봐 대놓고 봐 대놓고 봐 와리 그냥.
잠깐만 나.
삐끗 하나 삐끗 하나.
머리 언제 와?
그리고 삐끗 삐끗 하나.
아, 머리?
음,
야 삐끗 있었다 삐끗.
와리 와리.
와리에 삐끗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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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홀 홀 홀.
와리 격자야 와리 격자다.
뭐야 이거 버그다.
와.
어, 개낀다.
헬스네.
아, 잘했다.
야 반대 바로 하노 이 새끼.
야.
갓김치.
정면클.
삐어리 하나.
이거 B다 이거.
삐어리 하나 삐어리.
홀 하나다 이거.
음,
삐어리 쪽 바로 올 것 같은데 이거 또 삐.
어.
와리 스나.
기억자 오겠다.
손에 자꾸 이지로
대각,
뭐야?
대각, 대각, 대각.
정면 스나 열었다. 삼박.
삐꾸 하나 삐꾸 하나 삐꾸 하나.
아,
삐꾸 있다.
정면.
삐꾸에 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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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동 와리.
와리 다운 와리 다운.
어.
삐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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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.
야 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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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와리 하나 다운.
머리, 머리.
삐.
오의 와리. B고 클리어 시키는 게 낫지 않나?
안돼 안돼.
야 와리
A 하나 뛰었다.
이 갓김치 가. 아.
패스, 패스, 필.
B고 디귿자 있다. 계속 있다.
오케이.
A, B 들어오겠다.
패스, 필, 패스, 필.
그리고 A 패스.
나 일개에서 낚시할게 그냥.
이겼죠?
삐꾸
어, 빨리 체크해야 돼.
삐꾸 다운.
나이스.
나이스 피십일.
나이스. A 쪽 필.
우리 팀 삼 기에 있고.
이제 갓김치.
개끝 조심.
설대 그냥 박혀있는 거야.
개끝 아니면 중길 낚시.
설대 설대.
어, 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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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
A 설대.
뒤져라.
간다 그냥 바로 간다.
설대 빼꼼이 보는 중 나. 컨디 볼게 일단.
컨디다 컨디겠다.
컨디리겠네.
이거.
없다 없다. 뭐야?
어 오 씨.
헐.
설대 있던 거 맞나?
와 타이밍 어.
그 이러고 있자.
쌤 머리로 뺀 거 조심.
이때다 하고 삐스. 뚝.
어, 이걸 빼네.
아니지 왼병 낚시.
유명하시?
쇼클. 어, 현동.
그래 그래. 뭐하노?
뭐야 어디야?
헐, 어머님이 누구시니? 넥스 불탄노.
아, 이기니까 바로. <laughs>
이모띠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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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타임, 타임.
야, 그러지 마.
내가.
와리 다운. 이거 와리 싸다. 와리 싸 피 오십, 싸 피 오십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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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기억자, 기억자.
와리 안 보여.
어,
와리 트라이야 플러스 어디 갔? 얘, 얘 삐꼬 나오는 애. 삐꼬 있겠지 뭐.
피 없어.
마당 볼게. 호리코 볼게.
삐꼬라고. 이 비계자라고.
<clears throat>
저기 비계자밖에 없다고. 어, 삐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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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꼬에서 나 쐈는데.
확실해요?
어, 삐꼬에서 나 쐈어 방금 한 발.
싸가지 없네.
아, 씨발, 난가.
낭만 탔다.
왜, 떨어지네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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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오 야 뭐야. 잘 쏜다.
오, 이겼다.
그러니까 나 빡 당했는데?
아 다리야.
오, 화려하네.
이야.
고생했어.
수고링.
음, 쉬어.
그래서
빠이빠이.
아이.
다섯 한 판.